네, 안녕하세요. 신박사 인사드립니다. 이천이십오년 삼월 이십오일 신박사의 필승의 전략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 공매도 종목들에 대해서 한번 좀 checking을 해볼게요. 어, 이 공매도라는 게 이제 재개가 된다는 거는 이제 증시에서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사실. 어, 우리가 외국인 기관 또 메이저 측 입장에서는 어, 공매도를 통해서도 상당한 수익을 낼 수 있고 내왔죠. 그게 이제 불법 공매도, 무차입 공매도가 이제 행해질 정도로 그런 것까지 행하면서 이제 그 수익을 이제 추구했다는 것 자체는 그 그것에 따른 뭐 벌금이라든지 뭐 벌칙에 대한 부분이 되게 약했기 때문에 아, 그거 이거 불법으로 하는 게 그냥 벌금 내, 내버리는 것보다 낫다. 수익을 내는 측면에서 이런 어떤 굉장히 뭐랄까 나쁜, 예, 나쁜 생각을 가지고서 한 메이저 측이, 어, 소위 이제 이 개인 투자자들을 거의 요리하다시피 했다는 거죠. 그들이 다시 칼을 들고, 어, 공매도라는, 어, 무기를 쓰게 됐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 우리 이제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 어, 판단을 해야겠죠. 그리고 이제 여기에 따른 대응 전략이 필요하겠죠. 어차피 뭐 대중 투자들은 다시 또 계속적으로 반복적으로 뭐 당하고, 어, 피해를 입고, 어, 손실을 보겠죠. 예, 이거는 증시의 작동 원리이기 때문에 변치 않는 건데요. 어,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어, 이 부분을 명확히 인식하고 그들의 입장에서 생각해서, 어, 수익을 내는 방향으로 전략을 가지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지, 어, 지금 드리는 이 영상, 이 내용들은, 어, 일반 대중들은 어차피, 예, 그냥 그 메이저 측의 그냥, 어, 수익을 위한 그냥 희생양일 뿐입니다. 그게 어쩔 수 없어요, 사실. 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어, 꼭 대응을 하시고, 어, 그들의, 어, 공매도 전략에 놀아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세 가지 포인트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공매도 표적 요건, 예, 어떤 종목이 공매도 폭탄을 맞아가지고 급락하거나 개인 투자자들의 손실을 보는 흐름이 될 것인가를 봐야겠죠. 첫 번째, 공매도 잔고가 어느 정도 있는 기업입니다. 어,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린 부분입니다. 체크해드렸죠. 예, 이차전지 일부 종목들 보시면 공매도 잔고가 유지되고 있어요. 예. 공매도 금지 기간에도 어느 정도 유지한 것은 추가 하락을 할 것이라고 보는 공매도 세력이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매도, 그 공매도 잔고가 급감돼 있고 거의 없다시피 하는 종목들은 결국은 저점이라고 보고 있는 거고요. 청산을 했다는 거는 공매도가 줄긴 했지만 누적 어느 정도 유지가 되고 있는 기업들 있죠. 그런 기업들은 추가적으로 공매도 폭탄이 나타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만큼 아, 이 종목은 그 더 떨어질 것이다. 저점이라고 판단을 안 하기 때문에 상당한 물량을 유지를 하고 있다는 거죠. 이 세 가지 복합적으로 돼 있는 거는 절대 건드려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첫 번째, 공매도 잔고가 어느 정도 있는 기업. 그렇죠? 두 번째, 대차 잔고가 늘어나 있는 기업. 대차 잔고라는 거는 우리가 에이치티에스 상에도 있습니다. 홈트레이드 시스템 안에 다 데이터가 있어요. 어, 빌린 거죠. 빌려놓은 거예요. 이자까지 지불하면서 빌려놨어요. 이게 늘어나 있는 기업은 공매도 재개 시 공매도를 실행하고자 하는 의지가 굉장히 강한 종목이라는 겁니다. 공매도 할지 말지 몰라요. 모르지만 가능성은 상당히 있다는 거죠. 음, 이런 형태, 이런 형태를 동시에 갖고 있다면 특징을 요게 늘어나 있으면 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공매도를. 이자 비용까지 지불해서까지 주식을 빌려왔다는 것 자체가, 그만큼의 비용을 지불하고 빌려왔다는 것 자체가 공매도 의지를 갖고 있다는 거죠. 할지 말지는 모르는 거지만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거죠. 세 번째, 기본적인 공매도를 치는 종목들에 대한 컨셉입니다. 실적에 비해서 실적이 우상향하고 있긴 하더라도 주가가 오버페이스로 움직인, 그러니까 실적이 뭐 어느 정도까지는 가시적으로 예상되지만 또 모를 일이에요. 이렇게 될 수도 있잖아요. 실적이. 우리 이차전지 이십삼 년에 예상하기로 예상 실적들이 이십사 년, 이십오 년에 대한 예상 실적이 막 두 배, 세 배였어요. 그렇죠? 막 그 많은 전문가들도 그렇게 예상하고 막 외쳤잖아요. 근데 어떻게 됐습니까?
적자죠. 그러니까 이렇게 됐던 주가 valuation이 예, 어떻게 됐겠습니까? 음. valuation 그대로 유, 이렇게 되고 있어요. 유지되고 있어요. PER valuation은 이렇게 유지되고 있다고요. 실적은 이렇게 되는데. 그렇죠? 주가도 이제 그 뒤로 이제 쭉 빠졌는데 주가가 빠졌어도 value가 높은 기업들 있죠. 그런 것들은 공매도의 표적입니다. 야, 이렇게 오분의 일 토막 났는데 사분의 일 토막 났는데 더 떨어질 자리가 있겠어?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거는 개인들 생각이고, 예? 개인 투자자 생각이고 일반적인 개인 투자자 생각이고 공매도를 치는 측에서 생각을 해봐야죠. 그렇죠? 공매도를 치는 측에서 생각을 해봐야지 개인들 입장에서 아유, 아니 왜냐면 그런 얘기를 제가 많이 들었으니까 그렇죠. 야, 이제 떨어질 자리도 없는 것 같은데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은 계속 당하는 거죠. 예, 계속 당하는 거예요. 이십삼 년도 말에, 이십삼 년도 말에 친분이 있는 사람은 아니지만 아는 분이, 아는 분이 이차전지를 엄청 갖고 있고 막 간대. 그래서 그냥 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음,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많이 떨어졌다는 거야. 음, 말하지 않았어요. 아무 말도. 아, 그렇군요. 음. 저는 바이오를 준비하고 있고 바이오 중심으로 하고 있습니다. 라고 하고 이차전지에 대해서는 의견을 밝히진 않았어요. 아, 그렇군요. 음. 왜냐? 제가 말할 이유는 없죠, 사실. 예. 어, 어쨌든 그 공매도의 표적의 요건 이 세 가지 범주에서 공매도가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이 부분을 명확히 이해를 하셔야 돼요. 실적에 비해 valuation이 높은 기업, 기본적인 메이저 측의 공매도를 하는 컨셉입니다. 주가가 많이 하락한 것이 포인트가 아니라 valuation으로 공매도를 결정한다는 겁니다. 음, 공매도를 결정한다는 거예요. 이 부분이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공매도 타겟이 될 수 있는 대표적인 종목의 세 가지 요건을 어, 이야기를 했죠. 그렇다면 그 관련된 기업들 조심하셔야 되는 것들, 로봇주들이 대부분 이 범주에 포함이 됩니다. 한국의 로봇 기업들, 특히나 이제 레인보우 로보틱스, 예, 시총이 이제 valuation하고 좀 무관할 정도죠. 예. 어쨌든 로봇주들은 높은 value를 받는 게 정당화되긴 합니다. 하지만 단기적인 걸 지금 얘기 드린 거예요. 장, 단기적으로는 공매도의 표적이 될 수 있는 요건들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HLB 마찬가지로 공매도의 표적이 될 수 있습니다. 대차잔고도 팔 점 사 퍼센트, 총 주식수의 팔 점 사 퍼센트, 최근에도 삼월 이십사일자 백만 주 이상 빌린 주식이 늘어났어요. 이런 것들은 결국 공매도의 표적이 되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에코프로비엠, 야 이렇게 많이 빠졌는데 이게 또 공매도 표적이 될까요? 라고 하지만 valuation이 엄청나게 높습니다. 실적이 당분간 좋지는 않죠. 예. 올해 예상되는 PER valuation도 삼천백 배입니다. 피비알도 여덟 배예요. 그래서 주가는 낮, 이제 고점 대비 많이 빠졌지만 그런 걸로 공매도 여부가 아니다라는 부분이고요. 코오롱 티슈진 같은 경우도 최근에 이제 그 급등한 거, 기대감으로 급등한 것들, 이런 것들이 이제 공매도의 어떤 표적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장기 성장 중인 하지만, 어, 유상증자를 포함해서 최근에 이제 굉장히 큰 급등을 이룬, 그러니까 실적에 대한 어떤 부분이 따라오는데 또 시간이 필요하고, 방산주 입장에서 valuation이 열아홉 배 수준, 올해 예상되는 실적 대비해서 열아홉 배, 이십 배 수준이라는 거는, 어, 낮은 수준은 아닙니다. 글로벌 피어 대비해서도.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장기 성장성은 있지만 단기적으로는 공매도의 표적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한화시스템도 그 범주에 들어가는 기업입니다. 실적으로 따라오는 부분들은 시간이 필요하고 올해도 PER valuation 예상치는 에프엔가이드 기준으로 서른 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value가 낮지 않고 높은 수준이고 결국은 공매도의 주요 타겟이 될 수 있는 대표적인 기업이다. 그리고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같은 조선주들도 실적에 비해서 valuation이 너무 빠르게 올라왔어요. 스물여덟 배 정도 올해 예상되는 수준을 PER valuation을 받고 있습니다. 피비알도 네 배 수준이라는 것은 조선주라는 측면에서 볼 때 작지 않고 상당히 있다. 그리고 당, 이 단기간에 급등을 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공매도의 타겟이 될 수 있는 종목이 될 수 있다. 현대로템도 이제 그 범주에 들어옵니다. 단기적으로 급등을 하면서 공매도의 표적이 될 수 있는 그 조건들을 갖췄고, 방산주임에도 열아홉 배 PER valuation과 피비알 사 점 육 배를 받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공매도의 주요한 어떤 타겟이 될 수 있다는 거, 이 부분을 좀 중요하게 봐야 되고요. 포스코 퓨처엠도 야 이렇게 빠졌는데 이게 공매도의 표적이 될까요? 라고 하는데 이 종목도 올해 적자가 예상되고 있고 피비알 사 점 팔 배 등에서 valuation이 굉장히 높다는 거. 그리고 대차잔고도 십이 퍼센트, 총 주식수의 십이 퍼센트를 빌렸습니다.
최근에 보시면 이렇게 최근 일 년 정도의 대차잔고 증감 보니까 올해, 올해 일월부터 대차잔고가 두 배 늘어났어요. 두 배. 네, 공매도를 준비하고 있는 종목으로 해석이 됩니다. 이런 것들을 면밀히 우리가 좀 체킹하는 게 필요하고요. 사실 이제 공매도가 재개되는 시점이 별로 좋지가 않아요. 오늘 그 현대차 그룹이 미국의 삼십일조 원에 달하는 사 년간 투자 발표를 했죠. 사실 그중 뭐 그 안에서는 이미 이제 발표됐던 것들도 섞여 있는데요. 선제적으로 이제 조치를 취하고 대응한 걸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만큼 이제, 어, 사월 초 일단은 그 미국의 한국에 대한 부분도 이제 상호 관세가 들어갈 텐데 그 시점과 지금 공매도 시점이 맞물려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 조금 우린 단단히 좀 준비하고, 어, 솎아내는 게 좀 필요하다라고 저는, 어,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종목들 중에서 이것의 어떤 이제 단기적으로 좀, 예, 영향도를 좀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어, 그 부분을 좀 고려해서 준비를 좀 해야 된다라는 부분을 갖고 있고요. 어, 나눔인사이트 통해 가지고 이번 주 일요일에 제가 면밀하게 이 부분을 짚어드리는 시간을 가질 겁니다. 특히 이제 바이오 배터리가 공매도의, 어, 주요한 어떤 타겟이 될 겁니다. 공매도의 또 가장 민감한, 어, 두 개 업종이죠. 두 개 업종이 굉장히 중요한 변곡점에 위치해 있습니다. 특히나 공매도 부분에 있어서는 타격을 세게 받는 종목들도 있고, 이 안에서 이제 롱숏을 잡을 때, 예, 롱숏을 잡을 때 롱의 입장에서 이제 매수를 하는 종목들도 있다는 거죠. 그런 것들을 가려서, 어, 대비를 하고 있는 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공매도 영향 분석을 하면서 이 두 개 업종 중심으로, 어, 스터디를 좀 진행하고요. 이 바이오 배터리의 그 핵심적인 기업들, 공매도의 어떤 타격을 최소로 받으면서 우리가 또 중장기적으로 낮은 위치에 있는 주가 레벨에 있는 종목을, 어, 분석하는, 또 이제 스터디하는 시간을 가질 겁니다. 결국은 외국인 기관이 공매도의 주요 전략을 쓰는 메이저죠. 그들의 어떤 시각을 읽어내야 됩니다. 아까 제가 공매도 주요 타겟의 세 가지 요건을 말씀드린 게 바로 이들의 전략을 미리 보는 거죠. 그것에 따라서 이제 준비를 하는 겁니다. 어, 공매도 재개되고 시장이 어떻게 될 거냐? 모릅니다. 저도 모릅니다. 우리가 주식 투자하면서 예측을 하는 게임이 아니라 준비를 하는 게임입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어떤 종목은 기회가 되고 어떤 종목은 분명 위기를 맞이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 차이를 아는 것이 이번 스터디의 핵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변곡점에 있는 두 개의 업종과 핵심적인 기업들을 스터디하는, 예, 주주 스터디 시간을 가질 거고요. 여기 이제 댓글로 요 나눔인사이트 이제 스터디에 대한 부분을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번 주 일요일 날 진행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또 이제 중요한 어떤 종목을 좀 checking해 드릴게요. 뭐 시장이야 오늘, 예, 좀 빠지긴 했는데, 어, 어쨌든 그 현대차 그룹이 오늘 매우 중요한 어떤 발표를 했습니다. 케이비증권 리포트 보면서 checking을 해볼게요. 현대차 그룹의 미국 투자 계획 발표는 트럼프의 자랑거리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사실 현대차 그룹이, 어, 이, 이번 그 자동차 관세 이십오 퍼센트 매기죠. 그러니까 한국에서 생산한 현대차의 자동차를, 예? 한국에서 생산한 현대차의 자동차를 미국에 수출할 때 세금 이십오 퍼센트 매긴다는 거예요. 예. 그러면 차 가격을 올리지 않는다면 그대로 그 가격을 그대로 지금 뭐, 뭐 모르겠습니다. 뭐 소나타 삼만 불짜리를, 예, 그대로 이제 뭐 가격 안 올리고 삼만 불에 판다 하면 관세가 어떻게 됩니까? 이십오 퍼센트 매겨지는 거잖아요. 그렇죠? 칠천오백 불이죠. 예, 칠천오백 불 관세가 이익에서 어떻게 됩니까? 감소하는 거죠. 직접 타격이에요. 음. 그러니까 현대차 그룹의 이익이 올해, 올해부터 줄어드는 거예요. 줄어드는 거예요. 아셨죠? 그러니까 미리 주가가 빠지고 있었던 이유입니다. 현대차 그룹 주들이. 네. 그거를 이제 어떻게 해서든 돌파를 해내야겠죠. 그게 기업의 총수가 해야 될 일이죠. 현대차 그룹의 투자 계획 발표는 관세 우려를 완화시켜 주가에 긍정적일 것이나 상승은 제한적일 것이다. 그렇죠? 예. 이게 실적이 안 좋아질 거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근데 좀 반영이 됐다고 보여지고요. 지금의 주가 레벨이. 어, 제가 볼 땐 현대차 그룹은 중장기적으로 좋아질 거라고 봅니다. 예.
어쨌든 그 이번 이슈는 주가의 중장기적으로는 긍정적일 거로 봅니다. 근데 이제 반짝 상승하는 부분에서는 제한적일 것이라고 저는 보고요. 네, 제 생각과 이제 비슷한데요. 현대차가 이제 자동차에만 이제 이 삼십일 조를 투자한다는 게 아니고 삼십 조를 투자한다는 게 아니고 자동차 부품, 물류, 철강, 미래산업, 외부 협력 총 합해서입니다. 음. 어, 여기서 구십억 달러는 미국 자동차 공장에 대한 투자를 하는 것이고요. 한 절반에 가까운 부분을 백이십만 대 생산 능력을 확보하는 것이고요. 육십억 달러는 부품 물류 그리고 철강에 대한 투자입니다. 현대제철 거기 공장을 만듭니다. 육십억 달러는 전기차 충전 등 미래산업 투자 및 대외 협력에 대한 예, 투자를 하신다 보면 됩니다. 그래서 신규 투자라기보다는 자동차 공장은 기존 투자하는 거 그대로 이제 얘기를 한 거고요. 추가적인 얘기를 한 거. 이번에 그래서 이제 이거 브리핑 할 때 그 현대차 그룹 수장들 불러서 앞에 세워놓고 이름도 호명했잖아요. 트럼프 대통령이. 현대제철 이제 사장도 와가지고 호명이 됐죠. 어, 육십억 달러 부품 물류 철강 비즈니스 투자의 핵심은 철강이다. 예. 미국에다가 철강 공장을 만드는 건 처음이에요. 예, 굉장히 의미 있죠. 예. 그래서 오십팔억 달러 들여서 루이지애나의 전기로를 투자할 계획이다. 음, 배터리 관련 투자도 하고요. 또 이제 보스턴 다이내믹스, 엔비디아, 슈퍼널, 이제 유에이엠 쪽이죠. 이쪽에 또 투자 협력을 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뭐 트럼프 대통령은 엄청나게 좋을 수밖에 없죠. 굉장히 자랑스러운. 왜냐하면 관세라는 이 카드, 관세라는 카드를, 관세라는 카드를 써가지고 이런 결과를 얻어냈다고 자랑을 하는 거죠. 이게 미국 국민에게도, 미국 국민에게도 보여주는 거고 얘기해주는 거고, 다른 나라한테도 봐라, 너희들도 빨리 와서 만들어라, 우리 땅에. 음, 이 얘기를 하는 거죠. 엄청나게 그러니까 자랑하는 거죠. 트럼프 대통령은 현대는 미국에서 철강과 자동차를 생산할 것이며 미국에서 생산되는 것들은 관세가 부과되지 않는다 고 말해서 현대차 그룹의 투자 계획이 관세 압박으로 자신이 얻어낸 성과임을 주장했다. 이는 관세 압박이 해외 기업으로부터 더 많은 투자를 얻어내기 위한 지렛대 역할을 했다는 뜻이므로 한국산 자동차에 대한 관세 부과 자체가 관세 압박의 목적이 아닐 수 있다는 것으로 해석이 가능하다는 거죠. 음. 결국 이제 그 어쨌든 뭐 이번에 현대차 그룹의 이런 어떤 미국에 대한 투자 발표가 어, 일단은 그 자동차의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어, 안 할 수도 있겠죠. 음, 자동차 등 특정 산업에 대한 과세는 없을 것이라는 언론 보도 뭐 이런 게 있는데 일단은 매길 수도 있어요. 예. 아까 이제 매기는 경우에 이제 현대차 그룹의 실적 이익단으로는 줄어들 거니까 확실하게. 어쨌든 이번 발표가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사월 초에 그 관세 부과 시 자동차를 제외하는데 좀 영향을 줄지 그걸 한번 주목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그렇게 된다면 이제 현대차 그룹에 대한 어, 주가는 조금 더 이제 상승하는 흐름을 탈 수 있겠죠. 예, 그런 부분들을 좀 보실 필요가 있고, 현대차가 이제 굉장히 그래도 현대차 그룹이 유리한 측면에 있는 게 그 요건 이제 에스케이 증권 리포팅인데요. 여기서 이제 보시면 어 지금 멕시코 캐나다 쪽으로 이제 관세를 부과하는데 어 거, 멕시코 캐나다의 생산 비중이 폭스바겐은 칠십 퍼센트, 지엠, 도요타, 혼다는 사십 퍼센트, 현대차는 제로, 기아 십팔 퍼센트, 되게 낮죠. 네, 그래서 현대차 그룹이 이제 멕시코, 캐나다에 대한 관세에 크게 이제 영향권이 좀 없는 편이고요. 다른 기업들 비해서. 어, 이번에 이제 이런 어떤 발표로 인해서 이 트럼프 대통령이 이 자동차에 대해서 좀 우호적인 어떤 관세 정책을 좀 얘기를 한다면 현대차 그룹은 다른 완성차 대비해서도 상당히, 예, 어, 우호적인 환경에 좀 놓이는 거죠. 이런 것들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그 지금 현대차 그룹주는 value가 엄청 높은 것도 아니죠. 예, PER valuation이 현대차가 올해 사 점 오 배, 피비알도 일도 안 돼요. 영 점 오. 그렇기 때문에 현대차 그룹은, 현대차 그룹은, 어, 이 공매도의 타격에 제가 볼 때는 크게 영향을 받진 않는다. 예, 이렇게 좀 볼 수 있고, 현대모비스도 PER valuation 오 점 구 배, 피비알 영 점 오 배입니다. 음, 그래서 현대차 그룹은 그나마 우호적인 관점으로 볼 수 있다. 이렇게 좀 해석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하여튼 뭐 오늘, 오늘은 이제 공매도 관련해서 이제 좀 중요한 얘기들을 좀 드렸고, 이제 일주일 앞으로 다가왔기 때문에 다음 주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도 충분히 이제 이런 어떤 생각들을 가지고 세울 필요가 있습니다. 어, 더 자세한 내용은 나눔인사이트 주주 스터디 통해 가지고 이번 주 일요일 저녁 여덟 시에 이야기를 할 예정이니까요. 많은 분들 신청하셔가지고 깊이 있는 이야기들을 한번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미세먼지가 너무 많습니다. 다들 마스크 쓰고 건강 유의하시고 목이 좀 컬컬하네요. 네, 하여튼, 어, 좋은 밤 되시고 신박사는 또 다음 시간에 좋은 내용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